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할아버님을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할아버지 영혼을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주 되시고 구세주이심을 깨달아라 하나님을 영접함으로 영혼 구원받아서 천국 시민 백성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성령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으로 항시 마음이 평안하고 건강케 하시오며 또한 필요하고 원하는 것 주님께 간구할 때 주님께서 응답으로 다 채워주시옵소서. 이 할아버님 자손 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을 주셔서 항상 건강하고 잘 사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세요.
아, 정말 이렇게 불편한 몸으로 또 좋지 않은 곳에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주님, 제가 보기에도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아버님 만나주셔서 이런 세상에 어, 저 정말 힘들고 고난 좀 끊어주시고, 정말 하나님, 우리 아버님 정말 만나주셔서 남은 여생과 여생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행복을 누리며 함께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하나님 다리를 다쳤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님 어, 짧은 거리라도 어디라도 다닐 때 불편하지 않도록 두 다리로 튼튼히 다닐 수 있도록 주님 이 다리 치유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님,
아멘.
아멘.
주님 만나 뵐 때 부끄럽지 않도록 성령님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여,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맡기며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아픈 곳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아픈 곳 가운데 어루만져 주시고 하루속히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해 주실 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항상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이루어 주시며 우리 어머님 하나님을 믿는 그날까지 언제나 하나님 곁에 머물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